제가 친구랑 공조를 보러 가기로 한 2달 전부터 그거 나온다고 했을 때부터 나랑 꼭 보러 가자, 보러 가자, 보러 가자 했어요.
네네네네.
근데 걔가 다른 친구랑 보러 간 거예요.
네네. 어,
근데 나랑 2달 전부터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말도 없이 그냥 고향 친구랑 공조를 보고 나한테 내가 야 우리 공조 보러 가자 했는데 미안 나
와우.
어, 어머,
봤어 한 거예요. 아스트로의 윤산하 씨가.
어,
실명 고발을.
예, 그래서 진짜 그때 완전 삐져가지고 한 3시간 정도 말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 뭐지? 제가 친구랑 공조를 보러 가기로 한 2달 전부터 그거 나온다고 했을 때부터 나랑 꼭 보러 가자, 보러 가자, 보러 가자 했어요.
네네네네.
근데 걔가 다른 친구랑 보러 간 거예요.
네네. 어,
근데 나랑 2달 전부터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말도 없이 그냥 고향 친구랑 공조를 보고 나한테 내가 야 우리 공조 보러 가자 했는데 미안 나
와우.
어, 어머,
봤어 한 거예요. 아스트로의 윤산하 씨가.
어,
실명 고발을.
예, 그래서 진짜 그때 완전 삐져가지고 한 3시간 정도 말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 뭐지? 제가 친구랑 공조를 보러 가기로 한 2달 전부터 그거 나온다고 했을 때부터 나랑 꼭 보러 가자, 보러 가자, 보러 가자 했어요.
네네네네.
근데 걔가 다른 친구랑 보러 간 거예요.
네네. 어,
근데 나랑 2달 전부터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말도 없이 그냥 고향 친구랑 공조를 보고 나한테 내가 야 우리 공조 보러 가자 했는데 미안 나
와우.
어, 어머,
봤어 한 거예요. 아스트로의 윤산하 씨가.
어,
실명 고발을.
예, 그래서 진짜 그때 완전 삐져가지고 한 3시간 정도 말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 뭐지? 제가 친구랑 공조를 보러 가기로 한 2달 전부터 그거 나온다고 했을 때부터 나랑 꼭 보러 가자, 보러 가자, 보러 가자 했어요.
네네네네.
근데 걔가 다른 친구랑 보러 간 거예요.
네네. 어,
근데 나랑 2달 전부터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말도 없이 그냥 고향 친구랑 공조를 보고 나한테 내가 야 우리 공조 보러 가자 했는데 미안 나
와우.
어, 어머,
봤어 한 거예요. 아스트로의 윤산하 씨가.
어,
실명 고발을.
예, 그래서 진짜 그때 완전 삐져가지고 한 3시간 정도 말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 뭐지?